여전히 미국 내에서 어, 관세 정책에 관해서는 비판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 또 주요 경제 지표로 물가 지표 그리고 실업 지표가 발표됐는데요. CPI 같은 경우에는 완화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. 일단 깜짝 개선세를 보였는데 지난 삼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이월 수치는 이 점 팔 퍼센트니까 많이 완화가 된 모습이고요. 월가 전문가들의 예상치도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를 하회하는 흐름이 나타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리고 코어 씨피아이는 더 좋게 나왔습니다. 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 모습이었죠. 어, 다만 아직까지 삼월 지표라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호 관세가 부과되기 전, 그러니까 사월 초부터 주요한 상호 관세들이 부과되기 시작했는데 그 직전에 나온 수치이기 때문입니다. 또 시장이 최근에는 무역 분쟁과 관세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물가가 안정화된 흐름에는 어, 전혀 시장이 영향을 받지 않은 모습이었고요. 고용 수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.